5월 16일 월요일 쫄투 거래 내역 녹화합니다. 기산텔레콤, 현대에버다임, 이루온, 지에스이를 거래를 했고요. 종전에 갖고 있었던 세 종목 그대로 갖고 있고 TYM과 지에스이를 현재 홀딩 중에 있습니다. 기산텔레콤 시가입니다. 시가를 회복하는 움직임이 보여서 매수를 들어갔는데 상승을 이어가지 못하고 하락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물타기 두 번 하고 빠져나왔고요. 제가 장이 끝나고 보니까 거래 정지가 됐어요. 손실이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거래 정지가 된 것들에 들어가면은 심리적으로 굉장히 큰 타격이 오죠. 현대에버다임의 중요 기준 가격입니다. 오늘 보니까 거래량이 그렇게 썩 많지는 않았어요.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. 슈팅이 나오는 걸 보고 매수 들어갔는데 하락이 나와서 두 번에 걸쳐서 물타기를 하고 빠져나왔습니다. 손실 없이 0.02% 손실 없이 잘 빠져나왔습니다. 지에스이 거래할 때 제가 생각했던 중요 기준 가격을 표시해 두었는데요. 자, 상승이 나오고 난 다음에 하락이 멈췄을 때 이제 매수를 들어갔습니다. 매수, 매수, 매수 들어갔는데 20분 선을 타고 아슬아슬하게 올라가다 기준 가격까지 올라가는 시도를 보였는데 여기서 매도하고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매수 세력이 이렇게 붙지를 않아 가지고 일단 매도를 했고요. 한 줄을 집어넣어서 기준 가격을 돌파하는 상황이 나와서 매수 들어갔습니다. 매수, 매수 들어갔는데 터치만 하고 계속 끌리다가 장 막판에 조금 끌어올렸어요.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만약에 손실이 난다 그러면은 바로 손절할 예정입니다. 오늘 가장 많은 수익을 낸 이루온의 중요 기준 가격입니다. 첫 번째 중요한 기준 가격을 만들고 상승이 나왔죠. 나와서 이거는 상방이다 생각하고 매수를 들어갔습니다. 눌림목이 나오고 첫 번째 봉의 고점에서 거의 대부분의 물량 2880주를 매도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분할해서 500주, 300주, 100주, 100주 이렇게 해서 전량 매도하고 나왔습니다. 또 평균 2.6% 30만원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. 저는 두 종목을 추가해서 오버나이트 한 관계로 마음이 좀 불편한 가운데 있습니다. 하지만 내일의 걱정은 내일에게 맡기고 오늘 저녁 시간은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